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정현의 후반기 대각성, 군 제대 후 찾아온 사할 맹타의 기적. 뜨거운 팔월, 박정현의 부활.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 박정현이 후반기 퓨처스리그에서 사할대 맹타를 터뜨리며 야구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다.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그의 변화된 모습은 그야말로 극적이었다. 팔 일 강화 에스에스지 퓨처스필드의 오후 햇살은 유독 따가웠다. 하지만 박정현에게는 그 어떤 더위도 막을 수 없는 열정이 있었다. 이천이십오 퓨처스리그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경기에서 오 번 유격수로 선발 출장한 그는 사 타수 삼 안타 일 타점 일 득점의 맹활약을 펼쳤다. 특히 동점 타점과 결승 득점이라는 결정적인 순간에서 팀을 구해내는 클러치 히터의 모습을 보여줬다. 놀라운 후반기 성적표. 박정현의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후반기 성적은 그야말로 경이로웠다. 아홉 경기에서 타율 사할 사푼, 이십오 타수 십일 안타, 사 홈런, 십이 타점, 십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다. 이는 퓨처스리그 기준으로도 매우 인상적인 수치다. 타율 사할 사푼이라는 것은 십 번 타석에 서면 사 번 이상 안타를 치고 있다는 의미로 프로야구에서 이런 페이스를 유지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홈런 페이스로 환산해보면 아홉 경기에서 사 홈런은 백육십이 경기 시즌으로 계산했을 때 약 칠십이 홈런에 해당하는 놀라운 장타력이다. 타점과 득점 역시 각각 경기당 일 점 삼삼 개, 일 점 일일 개씩 생산하고 있어 팀 공격의 핵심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치밀한 경기 운영과 상황 판단력. 이날 경기에서 박정현의 플레이를 자세히 살펴보면 그의 성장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이 회 선두타자로 나선 그는 우익수 뜬공으로 아웃되었지만 이는 단순한 실패가 아니었다. 상대 투수의 구질과 패턴을 파악하는 중요한 첫 타석이었다. 사 회에는 다시 선두타자로 나서 좌전 안타로 깔끔하게 출루했다. 이어 임종찬의 우전 안타로 이 루까지 진루한 박정현은 정민규의 우익수 뜬공 때 정확한 태그업으로 삼 루까지 진루하는 기민함을 보였다. 비록 이지성의 자동고의 사구로 일 사 만루의 절호 기회가 왔지만 배승수와 최인호가 연속 아웃되면서 득점에는 실패했다. 하지만 박정현의 진가는 오 회에서 드러났다. 한화가 사 회 말 선취점을 허용한 후 일, 영으로 뒤지는 상황이었다. 에스에스지는 안타, 사구, 볼넷으로 일 사 만루의 위기를 만들었고 김태윤에게 일 타점 적시타를 허용하며 앞서 나갔다. 팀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박정현은 더욱 집중력을 발휘했다. 오 회 일 사 후 장규현이 우전 안타, 허인서가 좌익수 키를 넘어가는 시원한 이 루타를 날리며 삼 루의 절호 찬스가 만들어졌다.
이때 박정현은 냉정함을 잃지 않았다. 우익수 쪽으로 높이 뜬 공을 정확히 희생플라이로 연결해 일, 일 동점을 만들어냈다. 비록 이 사 삼 루에서 임종찬이 삼진으로 물러나며 역전은 실패했지만 박정현의 상황 판단력과 실행력은 완벽했다. 승부처에서 빛나는 클러치 히팅. 육 회는 박정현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선두타자로 나온 그는 또다시 좌전 안타로 출루했다. 이는 단순한 안타가 아니라 팀의 분위기를 바꾸는 중요한 출루였다. 이후 이지성의 볼넷, 배승수의 우익수 뜬공으로 일 사 일, 삼 루가 되었을 때 최인호의 좌익수 희생플라이로 정민규가 삼 루에서 역전 득점을 올렸다. 박정현의 출루가 없었다면 불가능한 득점이었다. 칠 회에는 이 사 후 다시 좌전 안타를 쳐내며 지칠 줄 모르는 집중력을 보여줬다. 한화는 이날 이, 일로 앞선 팔 회 일 사 만루에서 이민재의 밀어내기 볼넷과 장규현의 희생플라이로 사, 일까지 점수차를 벌렸다. 에스에스지가 팔 회 말 일 점을 만회했지만 사, 이로 앞선 구 회에서도 박정현은 선두타자 안타로 출루하는 끈질김을 보였다. 비록 일 사 후 정민규의 유격수 땅볼 병살타로 이닝이 마무리되었지만 그의 안정적인 출루는 팀에게 큰 힘이 되었다. 우여곡절의 프로 생활. 박정현의 현재 모습을 더욱 값지게 만드는 것은 그가 걸어온 험난한 길이다. 그는 이천이십 년 신인 드래프트 이 차 팔 라운드라는 비교적 늦은 순번으로 한화의 지명을 받아 입단했다. 팔 라운드 지명이라는 것은 팀에서 그리 높은 기대를 받지 못했다는 의미이기도 했다. 수베로 전 감독 시절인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 시즌 박정현은 유격수 육성 자원으로 분류되었다. 당시만 해도 그는 주목받는 유망주는 아니었다. 하지만 꾸준히 자신의 기량을 연마해나갔다. 이천이십삼 시즌을 마치고 의무적으로 상무에 입대해야 했을 때 많은 이들이 그의 야구 커리어에 대해 의문을 품었다. 군 복무 이 년은 선수에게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기 때문이었다. 상무에서의 성장. 하지만 박정현은 상무에서도 야구를 포기하지 않았다. 지난해 상무 소속으로 퓨처스리그 구십일 경기에 출장해 타율 삼 할 일 푼 삼 리, 십육 홈런, 육십육 타점, 육십팔 득점이라는 인상적인 성적을 거뒀다. 특히 십육 런이라는 수치는 그의 장타력이 크게 향상되었음을 보여주는 지표였다. 구십일 경기에서 십육 홈런은 백육십이 경기로 환산하면 약 스물여덟 개의 홈런에 해당한다. 이는 내야수로서는 상당히 우수한 수치였다. 또한 육십육 타점과 육십팔 득점은 그가 단순히 개인 성적만 좋은 선수가 아니라 팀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선수임을 증명했다.
득점과 타점이 비슷하다는 것은 그만큼 출루도 잘하고 동시에 찬스에서도 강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제대 후의 시련과 극복. 지난 유월 중순 군 복무를 마치고 제대한 박정현을 기다린 것은 또 다른 시련이었다. 올해 시즌 초반 햄스트링 부상으로 경기 출장이 적었고 성적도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군 복무로 인한 이 년간의 공백기와 부상이 겹치면서 예전 감각을 되찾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했다. 햄스트링 부상은 특히 내야수에게는 치명적이다. 수비 시 빠른 움직임이 필요하고 타격에서도 하체의 힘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박정현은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재활에 전념했고 서서히 컨디션을 끌어올렸다. 지난 칠월 구일 드디어 기다리던 일 군 엔트리 등록 소식이 전해졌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열흘 동안 머물며 단 한 경기에만 교체 출장에 일 타수 무안타를 기록하고 다시 이 군으로 내려가야 했다. 많은 선수들이 이런 상황에서 좌절하곤 하지만 박정현은 달랐다. 끈질긴 노력이 만든 기적. 이 군에서 박정현은 묵묵히 자신의 기량을 연마했다. 매일 아침 일찍 구장에 나와 기본기를 점검하고 타격 연습에 매진했다. 상무에서 늘어난 장타력을 kbo 무대에서도 발휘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그 노력의 결실이 바로 후반기에 사할대 맹타였다. 점점 타격감을 끌어올린 박정현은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완전히 다른 선수가 되었다. 이십오 타수 십일 안타라는 수치는 단순히 운이 좋았다고 설명할 수 없는 수준이다. 이는 그동안의 꾸준한 준비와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약. 현재 박정현의 모습은 한화 구단에게도 기분 좋은 고민거리다. 퓨처스리그에서의 이런 활약이 계속된다면 일 군 재승격도 충분히 가능해 보인다. 특히 그의 장타력은 팀이 필요로 하는 요소 중 하나다. 팔 라운드 지명이라는 저평가를 받았던 선수가 군 복무라는 시련을 거쳐 다시 한번 기회를 잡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다. 박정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후반기 남은 경기들에서 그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일 군 무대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사할대 타율이라는 숫자 너머에는 한 선수의 끈질긴 노력과 포기하지 않는 의지가 담겨 있다. 박정현의 후반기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